Geometric
X가 4보다 작거나 같다.
Geometric Yes.
2x가 6 플러스 a보다 크다.
Excellent.
이렇게.
그걸
내가 자랑할 거야.
어떻게
그럼 x가 4보다 작거나 같다.
야, 이거에서 뛰어나는 게
3 더하기 2a, 2분의 a보다 크다.
누르면 점프해.
여기에 정수가 5개지. 그럼 4, 3, 2, 1, 0.
이건 좋은데
그럼 마1은 밖에. 그럼 얘가 마1보다 크고 0보다 작은데 마1의 등호.
해보다 보면 알아.
3 빼면
그렇게밖에 못 말하겠는데.
그 다음 2 곱하면 정답은 3번.
응?
5x 5. x가 1보다 작다.
뭐야, 데이터.
이 단체가 이름
뭐? 내일 예수님을 만나러 갑니다.
그다음 x가 a 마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럼 x가 1보다 작거나 a 마 2보다 크거나 같다는데 이 안에 정수가 마1하고 0만 있대요. 아, 그럼 마 2는 밖에, 등호는 여기.
예수님은 내 앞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럼 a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Welcome to the 도영일 몬스터단체. This is an
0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
Organization
organization in order to stop Mr. Kim and author.
다음 무조건 요렇게 두 개. 2 곱하면 4x, 2a, 6-2 더하기 x.
퍽이나 진지하다.
3x가 4-2a, x는 3분의
너랑 진지랑 하나도 안 어울려.
아, 맞아. 그건 인정.
4-2a보다 작다. 이렇게 두 개 하면 전체 6을 곱해.
글쎄, 보면 안 돼? 난 착하니까.
미안해.
괜찮아, 난 착해.
착한 건
그러면 3x가
안 돼.
이렇게. 그럼 x는 3분의 14보다 크다.
빰빰빰빰빰빰.
그러면 3분의 14보다 크고 3분의 4-2a보다 작다인데 정수가 3개면 5부터지.
약을 드세요.
5, 6, 7, 밖에 8, 등호는 8에 3을 곱하면 21, 24, 4 빼면 17, 20. 그럼 a는 마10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2분의 17보다 작다.